요거는 지금 그 적갓이에요. 이게 적갓이 올라올 때 대가 하도 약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잘 컸죠. 밑에 봐도 뿌리도 줄기도 올라오는데 그래도 이게 처음부터 제가 이게 창가에 두고 볕을 쬐면서 키웠는데 그래서 이제 많이 크게 웃자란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이걸 솎아주질 않았어요. 일부러 이렇게 키워본 거예요. 어떻게 돼? 속자는 못하니까 양 모서리 부분에 밑에 이렇게 거의 다 안 자라고 이런 것도 있긴 있지만 그냥 처음에 씨 뿌린 대로 앞으로 이제 씨를 좀 덜 해서 뿌리면 되겠는데 이거는 큰 그릇에 깊이가 있는 그릇에 키워야 돼요. 왜냐면 줄기가 대참 올라온 데가 하도 약하기 때문에 바람이 조금만 불거나 조금만 물도 잘못 주면 다 쓰러져 버려요. 그래서 아주 처음에 키우기 힘들어요. 키우고 나면은 보기 좋고 그런 대로 저기 하는데 처음에 키울 때가 쉽지가 않아요. 실내에서 키울 때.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제법 컸죠. 요것도 오늘 몇 놈 솎아서 제가 저기 먹골뚜기하고 풀칠하고 있어요. 칼치 새끼 말린 거. 그거랑 넣고 해물찌개를 해서 그렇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는 이제 레디쉬 적환무를 이제 요거는 제가 처음부터 노지에 키웠고 막 웃자란 거는 계속 뽑았어요. 웃자라서 키가 커지는 거는 왜냐면 바로 이렇게 본잎이 이렇게 밑에서 나와야 본잎이 나오면서 그 이제 열매가 맺히는데 안에 아림에 맺히는데 적환무 궁뎅이라 그러더라고요. 너무 재밌죠. 그리고 이 레디쉬 같은 경우는 좀 그래서 제가 그 웃자란 건 다 뽑아내 계속 솎았어요. 그 솎은 걸 수경재배 했더니 수경재배가 안 커요. 그래서 이제 일단 솎아서 전체적으로 이제 안배를 다 두고 이렇게 했던 보면 이제 본잎들이 다 나오고 있어요. 전부 다. 제가 원하는 게 이거거든요. 요렇게 본잎이 나와줘야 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이게 적콜라비예요. 본래 이 분이 적콜라비를 제가 저기 했었는데 워낙에 안 크고 이 적콜라비도 대가 너무 약한 거예요. 물 주기도 힘들고. 그래서 제가 적환무를 다 딴 데로 옮겼는데 물론 그것도 다 죽어버렸어요. 적환무가, 이게 적콜라비가 크는 생육 온도가 한 16도, 20도, 그러니까 좀 서늘한 걸 좋아하는데 제가 너무 일찍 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도 그러니까 너무 더우니까 물러지고 이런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요번에 이제 좀 날씨가 선선하고 창가에 계속 문을 열어놓고 바람을 이렇게 세게 했더니 이제 이게 적콜라비가 그래도 몇 개는 이렇게 살았어요. 이제는 안 쓰러져요. 대가 이제 굵어져서 물 줘도 괜찮고 조그만 것도 있는데, 그래서 적콜라비는 봐서 요번에 키워보고 괜찮으면 한 번 더 큰 그릇에 해서 이제는 이제 온도가 이 생육 온도가 적절한 온도가 되니까 그렇게 해보려고요. 그래서 레디쉬를 수확하면은 여기다 이제 순무하고 적콜라비하고 그 다음에 아스테리아하고 자색 동치무 이런 것들을 이제 골고루 좀 한번 키워볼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제 아까 저쪽에서 옷 자랐던 거 그 레디쉬 적환무를 이렇게 다른 데 이렇게 분양을 해서 키우고 있는데 이거는 잘 크고 있어요. 근데 흙에서 이렇게 잘 크는데 수경이 좀 그러네요. 그래서 그렇고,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이제 저기예요. 이게 적갓인데 보시면 이게 봐요. 대가 이렇게 약해서, 물론 내가 이거는 해창가에 못 둬서 처음에 자랄 때 LED 등을 키워서 실내에서 했는데 그래도 LED 등을 거의 뭐 한 20시간 가까이 키웠는데도 이렇게 대가 약해요. 물론 근데 저거 아까 큰 것도 보면 처음에 이렇게 약하더라고요. 햇빛에 둬도. 그래서 이게 적갓은 조금 이게 보면 깊이가 좁으니까 조금만 더 커서 창가에 지금 두니까 바람 부니까 이렇게 막 쓰러지는 거예요. 물 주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물 줬더니 다 쓰러져 버려요. 그러니까 물을 양 가에만 이렇게 쭉 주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죠. 정 안 되면 요거는 그냥 그대로 해서, 저는 정채소가 안 되면요 이거를 그냥 섞어버려요. 그래서 거름을 만들어요. 어차피 수확해야 이거 뭐 한 주먹도 안 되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이제 순무나 딴 거 KD든 뭐 마스테리아 뭐 몇 가지 그 자색 무나 이런 무 종류 요번에 씨앗을 제가 여러 개를 정했고, 제가 본래 이게 적색 계통의 그 무나 뿌리채소를 좋아해요. 특히 무를 제가 어마어마하게 좋아합니다. 나 배추보다도 저는 무김치가 영 좋은데, 그래서 엊그저께 참 제 이쁜 동생이 제가 무김 좋아한다고 열무하고 알티무를 너무 맛있게 담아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어제 밥을 딴 거 하나도 안 하고 그거로만 밥 4공기 5공기 먹었네요. 네, 밥도 전자레인지 했지만 한 2달 만에 한 것 같아요. 그동안 계속 날 더워서 누룽지로 그래 먹다가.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레디쉬인데 요게 뭔지 아세요? 이게 우엉이에요. 우엉을 처음에 잘 컸는데 이게 어느 정도 성장하더니 성장을 멈춰버리고, 우엉을 노지에서 제가 엄청나게 많이 키웠거든요. 크게 아주. 근데 이제 본잎이 지금 나오려고 말랑해요. 이게 딴 거에 비해서 굉장히 더딘데 이게 이제 볕에 뒀거든요. 참 실내에 뒀다가. 그래서 우엉은 내가 한 번 더 제가 실패를 할 수 없으니까 저쪽에 이제 우엉은 좀 본잎이 나온 게 몇 장 있어요. 그래서 그거하고 두 개 두고 나중에 이제 화분에 여분이 생기면 우엉은 제가 다시 한번 이제 그때는 씨를 막 조밀하게 안 하고 듬성듬성해서 솎아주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해서 키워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